아, B 리퍼.
보이지 않는
트레 뒤돌아요?
리퍼 딸피.
컷.
거점 내가 차지한다.
거점을 먹는 중이다.
용의 징표를
힘 좀 보탤 사람.
아, 잠깐 방심하면 죽어. 부활당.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고마워. 다들
트레 개피. 아, 역행 뺐어요.
목숨 보전하고 싶으면 안에 있어.
아, 봐야 될 게 너무 많아. 요정이 어디서 뭐해? 빨리 또 한 대 따요.
다시 가볼까?
없어.
위치 변경.
솔저한테 난리야, 근데 이거.
아,
빡센 게임이다.
지친 자에게 휴식은
내가 위도우를 꺼내 들어야 되나 결국은?
이거 꺼내면 지는 거 아니야?
<laughs> 100%. <laughs> 패작 소리 들어도 할 말 없게. 지는 거지. 오케이.
아, 트레 씨. 아, 짜증나.
생체장 활동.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아, 트레 미친 새끼.
규칙을 따르자.
아, 나 진짜 트레 때문에 머리 빠질 것 같아.
위치로 이동.
트레.
목표를 포착했다.
이게
전원 내 위치에서 치료받아라.
들어가자.
레킹볼 거기 숨어있다.
나 한조.
죽지 않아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와.
고마워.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아, 이런.
또 뒤에 있다.
와, 부착당했어.
오카비요. 와가 테큐 쿠레. 이리 거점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아, 아직 여기 튕겨 올리는구나. 아니, 올라가서 저거 막.
공격해.
레킹볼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아, 진짜 트레 머리 빠지겠네, 씨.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그래.
내 의지가 이루어지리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주 잘했어.
야, 나
어디까지 내 마음이야.
애쉬가 잘하는 게
목표를 포착했다.
아, 밥에 또 죽었어. 진짜 밥 아주 이놈의 밥. 밥 먹고 싶다.
아, 미치겠다.
어, 진짜.
목표를 포착했다.
나 밥에 밥 먹고 싶다.
윈스턴이랑 오버워치 덕에 시간은 이제 내 손 안에.
에임 캐릭이 재밌긴 하네, 이렇게 되니까.
FPS는 AMK 해야지.
응? 이거 FPS였어?
어, 나름.
액션 게임 아니야?
어, 나 FPS로 알고 있는데? 어, 나 나가야 돼. 아씨, 손짓하다 가네.
오케이, 가.
빠이빠이.
절 믿으세요.
아재 탈출했어.
안녕.
반갑군. 강화됐다.
치유의 물결, 가동.
내 위치에서 치료받아.
애쉬 딸피.
아니. 아, 나 미치겠네.
애쉬 딸피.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응급처치 완료.
아, 너무 아쉽다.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치료받아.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트레 딸피.
널 고쳐. 의사가 필요한가요?
호그 딸피. 벽돌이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장난 좀 쳐볼까?
아, 이게 또 안 맞지?
저걸 다시 올라가, 저렇게? 그게 돼? 잘하는 저건데.
뭐야? 위에 있어?
어, 이 애쉬 2층. 어이, 야, 그거 나왔어.
지역 지원.
바스티온, 바스티온.
안전해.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트레 딸피. 솔저 컷당함. 부활당함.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아, 고맙다.
아, 어디야? 아이, 뭐야, 밥 때문에 꼈어.
공격받고 있어요.
밥을 재울, 와, 안 맞지 왜?
쓰러뜨려봐라. 다시 일어날 테니.
힐러가 있긴 하구나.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목표를 포착했다. 표적투성이.
아이, 저 밥 끼우는 뭐야?
야! 낙사당하네, 여기서.
표적투성이.
솔라오로한테 낙사당하는구나. 저쪽은 힐러가 하나구나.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유지력은 우리가 좋긴 해.
성과를 내려면 반드시 거점을 차지해야 해.
입구로.
나 공격받고 있어.
깜짝이야.
애들 밀고 올 텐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게 널 치유할 거다.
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숙이는 순간 뒤로 확 들어와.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여우. 좋은 버스였다.
승리를
점수 1대 1.
할 수 있겠는데, 기분 좋게 이기면. 주캐가 알지.
항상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전사의 가장 큰 무기는 인내.
우리 3일이야, 3일.
음.
5, 4, 3, 2, 1.
겐지 바뀌었어. 오케이. 오케이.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야후.
제가 보살펴드리죠.
고마워요.
이거 한조 때문에 좀 빡세긴 했는데.
들어가자, 들어가자. 포탑.
전방에 적
오, 진짜. 포탑 있어, 안에. 그 heal pack 있는데 2층.
아, 뒤에 포탑 있네.
과학의 기적이랄까.
이야?
<laughs> 애쉬 떨어졌어.
<laughs>
제가 함께합니다.
들어가 볼까?
이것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위치로 이동해.
거점에 있습니다. 저한테 모이세요.
협조해줘.
전방에 포탑 조심하십시오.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토르비욘 어디 갔어? 죽었냐?
적군 포탑 파괴.
안녕하세요.
오잉? 어우야, 아까워. 애쉬 죽었다. 애쉬 한번 물고.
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
방벽 전개.
필요하려고. 아무 게임 던져.
제가 여기 있어요.
여기서 시메트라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데. 겐지 소리.
하는 사람 있어, 여기 시메트라.
얄미워.
겐지 어디 숨었는데?
안녕하세요.
겐지 트레 뒤에 있다.
한번 뛸까?
영웅님, 일어나세요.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영웅, 죽지 않아요.
뭐야?
내가 좋아.
그러니까 그거 하지 말라고.
좀 민망하군요.
얄미워 진짜.
이런 고마울 때 전방에 포탑 조심하십시오. 방벽 전개.
적군 포탑 파괴.
오, 안녕하세요.
야호. 저쪽에 다 모여있는데 애들?
이겼구만.
내 의지를 느껴봐라.
어야. 리퍼 들어온다. 리퍼, 리퍼, 리퍼.
피해는 복구하는 중.
리퍼 궁 쓸 텐데.
메르시, 메르시 물었어. 메르시 딸피.
뭐야?
승리.
안 들어왔어. 쟤 6, 5인큐네, 쟤네들.
응, 5인큐.
뭐야, 이게.
최고의 플레이.
뭐지?
석양이 친다.
음.
네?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
<laughs> 오, Good.
동시 처치.
이건 딜러.